1월 21일 유초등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우리 세상의 소금과 빛, 주님이 우릴 부르셨어요. 우린 세상의 소금과 빛, 주님이 우릴 세우셨어요. 소금처럼 사르는 노각 노각 믿음을 지켜낼 거야. 주님의 빛 환하고 밝게 비춰 온 세상 모든 사람 알도록.
우리 세상의 소금과 빛, 주님이 우릴 부르셨어요. 우리 세상의 소금과 빛, 주님이 우릴 세우셨어요. 소금처럼 사르르 녹아 녹아 믿음을 지켜낼 거야. 주님의 빛 환하고 밝게 비춰 온 세상 모든 사람 알도록. 소금처럼 사르르 녹아 녹아 믿음을 지켜낼 거야. 주님의 빛 환하고 밝게 비춰 온 세상 모든 사람 알도록.
사랑의 하나님, 추운 날씨에 한 주 동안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교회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유초등부 어린이들이 함께 모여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오니 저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2024년도 유초등부 어린이들에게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준비한 예물을 찬양하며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예배의 자리로 나오며 정성을 담아 예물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주께 드린 손길 위에 축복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 보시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채워지는 은혜를 경험하는 믿음의 자녀들로 자라게 해주세요. 이 모든 것 기쁘게 받으셨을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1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지난주 우리는 더 중요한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어요. 지난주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말씀 전하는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무슨 일을 신경 썼다고 했나요? 어려운 성도들을 돕는 일에 신경을 많이 썼다고 했죠. 왜냐하면 돕는 일보다도 돕는 것을 차별하는 일 때문에 성도들에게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사도들이 생각한 방법은 무엇이었나요? 자신들에게 더 중요한 일, 하나님이 맡겨주신 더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생각한 후에 사도들은 우리는 말씀 전하는 데 집중해야겠구나 하고 더 중요한 말씀 전하는 일을 하기로 정했어요. 대신 어려운 성도들을 돕는 일은 계속해야 했기 때문에 그것을 담당할 수 있는 성도들에게 인정받는 7명의 집사를 세우기로 했죠. 사도들이 자신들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사명을 깨달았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을 생각해 보았나요? 우리 함께 예배를 통해 그리고 믿음 생활을 통하여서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을 깨달아 보도록 노력해 봅시다. 그럼 오늘 말씀 제목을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그 말씀의 시작을 이렇게 하시죠. 다 함께 본문 15절을 쉬운 말씀으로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거짓 예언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오지만 속은 굶주린 이리떼와 같다. 아멘. 예수님은 거짓 예언자들을 조심하라고 하시면서 그들을 뭐라고 표현하셨나요? 겉은 양의 탈을 쓴 양의 옷을 입은 속은 늑대. 그럼 이건 양인가요? 늑대인가요? 늑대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거짓 예언자는 말 그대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들이 생각하는 것을 전하는 자들을 뜻해요. 그런데 이 거짓 예언자들이 위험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않는 것도 있지만 나쁜 목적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접근하기 때문이에요. 거짓 예언자들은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성도들을 이용하려 하고 하나님을 이용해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양을 잡아먹기 위해 양의 옷을 입고 다가오는 늑대와도 같은 자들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거짓 예언자들을 조심하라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해야 이 거짓 예언자들을 조심하고 구별할 수 있는지 방법을 알려주세요. 우리 다 함께 본문 17절에서 18절을 쉬운 말씀으로 읽어볼까요? 시작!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좋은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기 마련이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아멘. 좋은 열매는 좋은 나무에서만 나올 수 있고 나쁜 나무에서는 나쁜 열매가 나올 수밖에 없다며 예수님은 거짓 예언자를 구별하기 위한 방법으로 나무와 열매의 비유를 이야기하셨어요. 관리도 안 하고 약도 주지 않고 그렇게 키운 과일나무가 과연 맛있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그러기 매우 어렵죠. 과일나무를 아무리 잘 관리해도 좋은 열매 맺는 것이 쉽지 않은데 관리도 안 되고 관심도 주지 않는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는 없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열매를 보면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인지 거짓 예언자인지 알 수 있기 때문이었어요. 왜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라지 않은 거짓 예언자는 좋은 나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좋은 열매도 맺을 수 없거든요. 그럼 열매란 무엇이냐? 그 사람의 말과 행동 그리고 주변 환경을 보면 그 사람의 열매를 알 수 있어요. 거짓 예언자는 양의 옷을 입은 것처럼 겉으로는 양인 것처럼 착하게 좋은 말과 행동을 하는 것 같지만 악한 마음은 영원히 숨길 수 없어요. 여러분, 습관이 무섭다는 걸 잘 알죠? 입으로 욕을 하는 것이 습관인 사람은 의식하고 욕을 하지 않으려고 해도 결국 급할 때 혹은 화날 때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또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거나 나쁜 행동을 하면서 남들에게 아닌 척 하려는 사람 역시 결국은 티가 나게 되어 있어요. 거짓 예언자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처음에는 좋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여러분은 좋은 열매를 맺고 싶나요? 나쁜 열매를 맺고 싶나요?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좋은 나무가 먼저 되어야 하겠죠. 좋은 나무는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바르게 세워나갈 때 만들어질 수 있어요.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는 절대 쉽게 만들어지지 않아요. 열심히 가꾸고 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야만 좋은 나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친구들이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해 말씀도 기도도 열심히 하는 그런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맺는 좋은 열매로 여러분의 가족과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미 축복받았기 때문에 좋은 나무라는 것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예수님이라는 좋은 나무에서 맺힌 열매였거든요. 좋은 열매의 씨앗을 심으면 그 씨앗이 새싹을 틔우고 나무로 자라게 되고 열매를 맺게 되겠죠. 이미 좋은 나무의 열매였던 이 나무는 자연스럽게 좋은 나무가 될 수도 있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 우리 모두 힘내서 서로가 좋은 나무가 되기를 축복합시다. 좋은 열매였는데 나쁜 나무로 자란다면 그것만큼 한심한 것도 없겠죠. 우리 모두 좋은 나무가 되어서 좋은 열매를 맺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 모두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습관을 들이며 좋은 나무로 자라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